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십삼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로또에 출연했다. 방송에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를 혼자 무대에 올렸잖아요. 이 노래는 작곡가 박지현이 작곡했다. 박지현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온 미스터 트로트의 준결승전 신곡 미션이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박지현의 윙크라이트를 켜라를 어떻게 연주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또 원곡 작곡가 박지현이 이 단계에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다. 이찬원은 노래를 부르면서 장구도 연주의 장구신이라는 별명으로 알려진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로또이 대회에 참가하여 탈락했지만 가창력은 다시 한번 인정받았다. 이찬원의 새로운 스타일은 강한 인상을 주었고 심지어 원조 가수 박지현마저 놀라게 했다. 심지어 박지현도 이찬원이 자신보다 훨씬 노래를 잘 부른다고 판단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미스터로또이에 이어 각종 예능 프로그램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만났고 새 앨범도 발매했다. 그는 음악계에서 경력을 쌓고 대중들로부터 계속 지지를 받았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이 경연대회 참가로 성공을 거둔 뒤 트로트계의 거명 중 하나가 됐다. 그의 연주 실력은 관객과 음악 전문가 모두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따뜻하고 파워풀한 목소리로 트로트를 새롭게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고 강렬한 감성을 선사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무대 관객들과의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상호작용도 잘 갖추고 있다. 이로 인해 그는 많은 팬들을 끌어모으고 트로트계에서 인기 있는 얼굴 중 하나가 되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지 미스터로또 경연대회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연예계 활동을 계속했고 여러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며 콘서트에서 공연했다. 영화와 무대에서의 잦은 출연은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팬들의 관심을 끌며 다차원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냈다. 가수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무대에서 장고를 치며 노래 부르는 것도 다재다능함을 증명했다. 리듬감 있는 테크닉으로 활기차고 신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트로트의 이미지를 새롭게 하고 젊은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